아, 이게 노래가 정말.
상민아.
형. 형, 왜, 형 웬일이야, 형?
어? 야, 딴 사람 몰라도 내가 너 생일은 내가 챙겨야
아, 형, 일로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니야, 이렇게 앉아 있어.
아니, 앉아. 아니, 형 일로 앉아.
야, 축하한다. 넌 정말 잘 태어났어.
야,
어우.
고마워, 고마워요. 야, 참 우리 직원들 진짜 참 형편없네, 진짜.
저희가 준비 안 했겠어요?
그럼 그렇지. 나는 이분 참 사람 됨됨이가 돼 보여.
뭔데? 아니, 뭐야 이거.
다음번엔 꼭 성공하시라고요.
아, 이게 뭐니?
다 읽으면 나도 좀 빌려줘.
꼭 성공하세요.
뭘 성공해? 결혼해도 괜찮아를 갖다가 뭘. 일단 내가 보고 형 빌려줄게.
그러니까.
넌 뭐야?
선물 왔어.
어? 야, 자꾸 나한테 이렇게 서프라이즈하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평소에. 그냥. 아, 이 뭐니 이거는 또.
사이즈가 크네.
대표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한번 사용했는데 괜찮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 상민아, 너가 제대로 살았어.
이게 뭐야?
대표님 스타일대로 바람 불면은 좀 글래머해지고 바람 안 불면은 날씬한 스타일 좋아하고. 이걸로
아, 미치겠네 진짜.
얼굴도 이런 스타일 좋아하신다고.
자고 있는 거니?
네, 일부러 괜찮더라고요.
불어서 갖고 와.
부러워요?
뭐야 이거 진짜.
형님.
아, 이거 어떻게 어디서 준비할 수 있지? 저거? 와, 진짜 말도 안 돼 저거. 와, 나 진짜 저런 거 되게 궁금했거든. 말도 안 되는 거지.
대표님, 진짜 뭐니 뭐니 해도 제 선물이 제일 환상적인 것 같아요. 기대하세요.
아, 장난하지 말고. 아, 진짜 말도 안 돼. 우리 직원들이 진짜 뭐냐고 저거 지금.
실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대표님, 경민 언니 그때 홍대에서 내 친구들이랑
<laughs> 실제로 뵈니까 잘생기셨다, 더.
아니, 안녕하세요. 와, 죽겠다. <laughs>
상민아, 형 곧 생일인데 형한테 선물해주면 안 돼? 미인이시네. 얘기들 나누세요. 식스팩 보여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니.
생일이시라고 빈손으로 왔네요.
아, 네네, 네.
<laughs>
언니가 선물인데 뭐.
선물?
응.
리본이라도 하나 달고 올 걸 그랬나 봐. <laughs>
진짜 아는 동생이에요?
네.
어디 사세요?
여기 근처 살아요.
미치겠다.
저로 가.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소개받고 그럴 만한 형편이 안 돼서 거든요.
형편은 제가 돼요.
아니. <laughs>
<laughs>
비슷해요, 환경.
돌싱?
응.
She's back. We are 돌싱 패밀리. 직업은 뭐?
사업하고 있어요.
CEO?
네.
부자예요.
이따가 시간 많아 보이실 때 커피 한잔 하시죠.
아, 숨 막힌다. 아.
내가 어떻게 자꾸 얘기해.
아, 뭔가 이렇게 한 발짝씩 가까이 가야지 친해지지.
아니, 우리. 아니, 이미 가까이 한 발짝. <laughs> 아, 형, 더러워, 형. 아, 진짜. 아, 진짜.
집.
하지 마!
와, he's crazy.
아, 진짜. 미치겠다.
뭐야? <laughs> 어머, 이거 뭐야?
아, 좀 저리 가, 넌. 아, 씨. 나가, 나가.
대박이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다들 재밌거든요. 생일이라고.
원래 취향 아니세요? <laughs> 가지고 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와, 죽겠다. 이러다 심장마비 걸리면.
대표님 그냥 편하게 지내시면 좋잖아요. 외로우신데.
아니, 나 안 외로워.
내가 외로워. 자주 오세요.
네, 네.
<laughs> 다음에 뵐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집이라 생각하세요. 예. 직원들의 사랑이 보인다.
완전 멘붕이야, 지금. 와. 아, 이제 생일도 이제 함부로 얘기 못 하겠다, 이제. 아니, 진짜 이거 뭐지? 아, 또 뭐?
날씬한 스타일.
아, 나 진짜, 씨.
인사해.
대박이다.
아, 좀 갖고 나가라. 형 진짜 짜증난다. 미치겠어, 숨 막혀. 야! 제 직원들은 참 순수한 것 같아요. 저의 아픔도 가장 잘 알고. 야, 넌 진짜 뭐냐?
저 좋은 거에 비싸고 미국 거예요.
아, 네가 쓰던 거 아니야, 야.
저는 있어요 지금.
아, 더러워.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아니, 형 진짜 오늘 왜 온 거예요? 근데 생일이라고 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 생일이어서 왔지. 이 뭐 오늘 뭐 가만있어 봐.
직원들 노래 녹음하는 거예요, 우리.
내 파트는 어디냐? 취임새 이런 거는 형이 좀 잘해. 야발라이 이런 거 있잖아. 힘을 잡아 위끼. 어?
아니, 형 이런 거 할래요?
어.
파산!
파산! 잘하지.
고소!
고소! 이혼! 형 이런 거 잘해. 취임새는 짱이야. 음악의 신이시잖아.
알았어요, 형. 내가 진짜 시간은 없지만 성수 형에게는 버리는 곡 하나 주려고요. 그 곡도 아깝긴 한데.
좀 부탁 좀 한다.
알았어요.
힘들다. 아.
알았어요, 형. 진짜.
가라고?
어?
아, 좀 이따가.
아니.
안녕히 가세요.
예, 고생들 해요.
안녕하세요.
예.
가요.
부탁해.
응, 전화할게요.
Serious.
응. 가요.
야, 너구리 잘해라. 내가 봤을 때 이 너구리가 테마인데. 너구리.
가요.
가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 아니, 좀 남는 거 없어? 규루루루 하고 가면 안 돼?
가요.
아니, 해. 나는 Korean Got Talent 나갈 거야.
아니, 안 가요.
아니 뭐. 전재산이야.
안녕히 가세요.
아리가또.
가세요.
아, 진짜.